자, 이제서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 이창호, 추경호 똑바로 잘 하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나라는 아직까지도 뭐 스태그플레이션 아직 안 왔다. 초입도 안 들어갔다. 쓸데없는 소리라고 있어요. 그러더니 이제 추경호가 한국 경제 복합 위기 시작이 됐다. 위기 시작이 됐다가 아니고 시작이 됐어. 시작, 아, 시작됐다. 이 경고를 이제서 오늘, 응? 동아일보 오늘 날렸습니다. 에? 고물가, 고환율, 고금리, 저성장 겹쳐서 당분간 위기 지속이 온다. 코스피 일 년 칠 개월 만에 이천오백 선, 무슨 이 헛소리라고 이천오백 선 뭐야 지금 이천사백이 무너지려고 그러는데, 아우 나 이 사람들은 진짜 답답해. 이해관계가 있어가지고 뻥을 자꾸 치니까, 아 정말 이 사람들 얘기 들었단 거지대 거지대. 응? 사십사 퍼센트가 빠져. 조금 있으면 지금 이천사백이 무너져. 내가 예측했던 이천삼백이 온다고. 아우, 아무래도 그 신을 받아, 신, 신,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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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무당한테 가서 신기 있지, 신기. 그거 받아가지고, 에? 무당이 돼야 될 것 같아. 왜 이렇게 잘 맞는 거야 도대체. 아유. 그래서 미국 연준 금리 자이언트 스텝 가능성이 아니고 지금 구십 퍼센트래잖아. 정신 차려. 우리나라 추경호, 이창호 대가리 굴려봤자 금리 올려야 돼 이 사람들아. 지금 당신들 금리 안 올리면 어떻게 돼? 아니 우리나라 지금 달러 있는 게 그게 지금 왜 미국 외국 사람들 거잖아. 그럼 삼성이 좀 많고, 어? 그럼 무슨 우리나라에 지금 달러가 뭐 얼마나 있어. 소, 솔직히 말해서 외국인들 다 빠져나가면은, 응? 천도 안 되는 거 치워버려. 에휴, 정말 이거 큰일 났어, 큰일 났어. 그래서 지금 뭐 달러를 그냥 잡으려고 그냥 막 그렇게 노력을 하더니 잡지도 못해, 잡지도 못해. 어떻게 잡아 이거를. 지금 자연적인 현상으로 넘어가야지. 이거 잡지 않고 넘어가면 천오백으로 금방 넘어가는 거예요 오늘. 근데 그거를 지금 잡아 돌리고 있는데 지켜보자고. 천삼백 넘어가면 이제 포기해, 포기. 어? 흔들리는 무역 육 개월 적자다. 무역은 나쁘지 않은데 우리가 이제 수입의 나라이기 때문에, 아니 천삼백 원이 되면은 이게 뭐든지 사면은 왜 이렇게 비싸 지금. 어? 해외에서 오는 화장품이라든가 뭐 먹는 거 많잖아. 우리 이거 저 입들은 또 고급이어가지고 맛있는 거 처먹어야 되니까 우리가 지금 입이 고급이에요, 고급. 어? 그리고 뭐, 뭐, 일본에서 뭐, 이거 뭐 카메라니 뭐니 뭐, 나도 뭐 사고 뭐 사고 뭐 사고 다 이게 수입이란 말이야. 아우, 우리 이거 지금 큰일 났어, 큰일 났어. 그래서 육 개월 동안 적자. 벌써 이천팔 년 금융위기가 넘어섰다. 한국일보 기사입니다. 에? 어떡할 건데? 대책이 없어. 대책이 안 나와 도대체. 밥 좀 그만 먹고. 아우, 진짜 힘들어 죽겠네.
아, 그 와이프 그 미모 알았다고. 와이프 미모. 그럼 자꾸 좌파 얘기 좀 그만하고. 자, 세계일보는 인플레 경기 침체 커지는 S공포. 당분간 여러 번 말씀드렸죠. 베어마켓 불가피. 예? 내리는 상태에서 속지 말고 들어가지 마라. 사지 마라. 사지 마. 베어마켓이라고. 어? 올라갈 듯 하면서 내려가는 거. 지금 기관은 보세요. 이 얍삽한 새끼들 이거 봐라. 기관 요거 봐라. <laughs> 기관 아유, 마이너스 삼백삼 딱 걸어놓고 절대 안 팔아. 왜? 지네가 여기서 외국인처럼 오천 마이너스 오천억 팔잖아? 그럼 주식 지금 이천 무너졌어. 어? 지금 천팔백 됐다고. 금방이야. 금방. 외국인들은 그렇다 치고 이게 또 우리나라가 무너지면 안 되잖아. 그러니까 외국인이 삼천삼백사십팔억 샀고 팔고 있고 기관은 삼백삼. <laughs> 아유, 니네들도 한 삼천 팔아보지. 내일 개 엉망 될 텐데. 아, 우리나라가 또 이천이 무너지면 안 되니까 들고 있어라 그냥. 자, 미국 자이언트 스텝 우려에 투자 심리가 급냉했고요. 미 기대 인플레이션이 육 점 육 역대 최고. 우, 연준금리 영 점 칠오 인상 힘실려. 아무래도 내일 발표 영 점 칠오 갈 것 같습니다. 한국은행도 추가 금리 인상 불가피, 인플레 강도 지속성 상당할 것이다. 이제서 인플레 강도가 지속 상당하다? 아, 벌써 다 스태그플레이션이 인플레이니 뭐 어마어마하게 내가 그랬지. 주거 비용까지 다 내면 우리나라 칠 퍼센트 넘는다고. 아, 자꾸 헛소리를 해 도대체. 기업들 봐주려고. 미 장단기 채권이 어마어마하게 올랐어요. 어저께 최고로 올랐어 지금. 채권금리. 이미 역전. 아이고. 아, 외국인 다 나가라야 니네. 니네 나라로 가. 어? 채권금리 이거 이렇게 많이 올랐는지. 전문가들 경기 둔화 가능성이 높아져서 미국 저점 매수보다는 현금 보유 확대. 거봐. 저점 매수, bear market, bear market. 저점 매수하지 말라고 현금 확보하고 있으라고. 무슨 일이 벌어질지 모르니까. 가상화폐는 하, 입이 아파가지고 그냥 간단하게 이만이 됐어요. 이만. 이만. 우리나라는 이천팔백만 원, 이천팔백만 원. 그래서 <clears throat> 미국 거 삼만 삼천 이러다가 지금 이만 천. 얼마가 빠진 거야? 만 이천이 빠졌어. 코인 베이스 전체 인력, 자, 해고예요. 십팔 퍼센트 해고. 자, 이 상태로 가면은 지금까지 껍죽거리고 뭐 이거 직장 뭐, 아, 내가 뭐 직장 뭐 돈 많이 받아야지. 자, 이제 직업 실업자 많아져요.
우리나라 명심해라. 빨리 직장 들어갈 때 있으면 <laughs> 빨리 들어가서 이렇게 받고 있어. 장독 받고 있어. 에? 회사가 지금 다 망해. 망하는데 그거 어떡하려고 그래. 다, 다 잘릴 텐데. 실업자 어마어마하게 많이 나옵니다. 자, 그래서 이십 년 전에 달러 값이 현재 됐고요. 에스 공포에 일 달러 천삼백 원. 코앞. 코앞이 아니고 된다, 돼. 그래서 이제 마지막으로 영끌이 아닙니다. 영끌이 문제가 아니고 사십 대, 오십 대도 문제예요. 금리 칠 퍼센트대는 아파트 빚 갚는데 월 소득이 칠십 퍼센트가 나간대요. 사백 벌면은 칠십 퍼센트면 사, 칠, 이십팔, 이백팔십만 원 나가 뭐? 백이십만 원 가지고 생활을 하라고? <laughs> 사백으로 치자고. 어? 금리가 칠 퍼센트대는, 어? 통계 안 만들었어요? 여기 밑에? 금리 사 퍼센트 백칠십육만 원인데 금리 칠 퍼센트대는 이백사십육만 원을 줘야 된다고. 어? 아파트 값이 십이억 팔천오백팔십이 원인데 <laughs> 금리는 사 퍼센트면 이백구, 금리가 칠 퍼센트면 이백구십일. 예? 백만 원을 더 줘야 되는 거죠. 그럼 사백 받으면 백만 원 가지고 생, 생활해야 되네. 근데 우리 저 멤버들끼리 있으니까 내가 그냥 좀 그 원래대로 할게. 어떡하냐? 아이고, 아유, 정말 큰일 났어요. 아우, 나도 그냥 부동산 안 팔고 빚 이십억 가지고 있어서 큰일 뻔했어. 여러분들 내가 이십억을 다 갚았잖아요. 하, 정말 큰일 날, 큰일 날 뻔했어. 아유, 큰일 날 뻔했어요. 나도 뭐, 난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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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무슨 하나님입니까? 날짜가 다 돼서 갖고 나면은 다시 제 부동산 못 팔았으면, 제 빚을 얻게 되면은 내가 아무리 브이브이아이피라도, 예? 나한테 육 퍼센트를 줘야 될 거 아니야. 그럼 일억이면 육십만 원 좀 안 되는 걸 내야 돼. 어휴, 끔찍해. 나는 그렇게 내본 적이 없어. <laughs> 발빠르게 팔아버리지. 거기다가 또 재산세. 작년에 재산세 수천만 원 낸 거 유엔빌리지 한 푼도 안 내잖아. 아우, 수천만 원을 내 재산세랑 보유세. 보유세 말이야. 종부세까지. 수천만 원을 냈는데 이번 해부터는 아예 세금이 없어. 의료보험 내려가고. 아우, 이렇게 좋은 때가 어디 있어 도대체. 에? 자, 마지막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주담보대출 금리가 미국에서 유월에 영 점 칠오, 내일입니다. 칠월에 영 점 칠오, 자이언트 스텝을 밟고 구월로 넘어간다면 팔월은 쉽니다. 우리나라는 연달아 칠월, 팔월을 올리면서 연말에 칠 퍼센트가 아니야. 팔 퍼센트의 대출을 받아야 돼서 연 천삼백만 원 이상을 내야 되는 껑충, 깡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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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껑충이야? 응.
이런 이자를 내야 된다. 이게 맞을 것 같다라는 거에 저는 동그라미를 치겠습니다. 그 밑에 나오죠. 래미안 공독 사 차 십사억 칠천오백만 원. 응? 그러면 빚을 냈을 때 이렇게 바뀌어요. 팔 퍼센트면 삼백사십팔만 오천삼백팔십. 이게 뭐야? 이거 뭐 사백만 원 월급이면 뭐, 이거, 이거 다 내고 뭐, 어, 큰일 났다. 오십만 원 가지고 살라고? Oh my God. 아, 이거 어떻게 되는 거야 도대체. 아휴, 아유, 뭐 세계가 이러니 뭐 어떻게 해요. 따라가야지. 응? 방법은 하나예요. 지금도 안 늦었으니까 빨리 파세요. 예? 안 늦었잖아요. 그래서 어떤 분이 또 주식 때문에, 예? 하, 주식을 너무 많이 가지고 있는데 <coughs> 팔아야 되나? 팔아야 되나요? 말아야 되나요? 쭉 가지고 계시면 언제까지 가지고 계시려고? 내년이 더 안 좋대잖아. 쭉 가지고 있으면 뭐 할 건데? 부동산은 내려갈 거고 주식은 현차를 많이 가지고 있어야. 네, 그랬죠. 반등할 때 빨리 파세요. 적자 보더라도. 그래서 현차를 가지고 있다가 더 많이 많이 내려갔을 때 다시 들어가 가지고 많이 <laughs> 올려놓고 그동안 적자 본 거를 다시 횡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질 수 있다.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